야, 해랑아.
네?
너가 지금 00년생인가?
01년생이요.
01년생?
와우.
네.
와.
와, 그러면 최근까지 학교를 갔다 다녔던 거잖아, 너는.
네, 그쵸?
혹시 막 컴퓨터로 막 수업해? 학교를 다니면?
단계마다 다른 것 같긴 한데
아니, 그 단계 신경 쓰기 전에 학교 다녔잖아.
비대면 먼저 있어요.
그러니까 너가 고등학교, 중학교, 초등학교 다닐 때 말하는 건데?
아니요? 그때는
수업을 그냥 평범하게 칠판으로 했어? 분필로?
다르지 않았을까?
분필은 아니고 그 무슨 물 마카 같은 거 있어요.
물 마카가 있다고?
칠판에 물을 묻혀?
네.
아니, 우리는 칠판에 물 묻힐 때는 그냥 대청소하는 날밖에 없었는데?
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있는데?
어떤 분필을 안 썼다는 거네.
분필은 아니에요. 맞아요. 분필은 아니었어요.
우와, 되게 신기하다. 너 분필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거야, 해랑아?
본 적이 없진 않은데 저 올라간 학교는 다 물칠판 썼어요, 저는.
헐.
우와.
와, 나 너무 충격적이야.
아.
그럼 요즘 사람 애들은 또 다른 거 쓰고 있다는 소리잖아.
아니, 그러겠네.
와, 칠판 지우개를 털어본 적이 없다는 거잖아.
요즘 애들은 VR로 수업 들어.
아니, 그렇게 아.
VR? 왜?
진지해?
아니, 뭐, 나
진지하게?
진짜로?
가본 적 없어서 모르겠는데.
그런 해랑이와의 세대 차이를 위해서 내가 준비해온 게 있지.
<laughs>
더 충격적인 세대 차이 월드컵을 준비했습니다. 해랑이가 과연 여기서 몇 개를 알지? 자, 시작하겠습니다.
다 알 것 같은데?
네가 모르는 것만 체크하면 돼. 아는 건 체크 안 하고.
모르는 건가?
어, 시작하기. 와, 이거 알아?
아, 알죠, 저.
이거 뭔데?
그거잖아요. 누르면은 R 쓰면서 인터넷 들어가지는 거 아니에요?
알도 알아?
그럼요, 저 뭐야, 안 해.
어우, 어떻게 안 해?
와, 뭐야?
이건 뭐야? 컵볶이 몰라? 컵볶이?
알아요.
이거 뭐야? 이거 얼마야?
저희는 1,000원이었어요.
와.
저게 1,000원이었어?
1,000원이었다고?
1,000원이라고? 네.
이거 300원이야 먹을 수 있던 거야.
500원 이랬는데.
300원이요?
큰 컵이 500원, 작은 컵 300원.
슬러시까지 하면 1,500원.
와, 슬러시까지 해서 1,000원인데?
이게
일단은 이거는 이게 더 모르는 것 같다.
가격이 달라.
일로 할게.
어때서 300원? 300원?
강수씨 보랏빛 향기.
야, 저건 너무하다. 야, 저건 너무하다.
야, 저거는
야, 이 보랏빛 향기 노래 알아? 해랑아?
모르나봐.
몰라?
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.
내 모습은 보랏빛처럼.
모르겠어요.
와!
어.
와.
우리 늙었네.
차이가.
와! 이걸 몰라? 보랏빛처럼. 삐삐가 뭘까요?
이.
<laughs>
아이,
근데 이건 영상 매체가 너무 많으니까 요즘에는.
응. 그치.
오른쪽 저거 알아? 오른쪽에 저거 알아?
이거 뭔지 알아?
있는 거. 저 학교에 있긴 했는데 뭔지는 몰라요.
저건 모를 것 같은데?
학교에 있는데 뭔지 모른다고?
와.
네, 초등학교 때 있었어요.
이거 뭐인 것 같아?
저 그거잖아.
그거 있었는데 애들끼리.
발전기잖아, 발전기.
그래, 저 돌리면 전기 나와.
아, 그래?
돌리면
전기 나와 이거.
재난 그 학교 같은 데로 대피하잖아, 지진 나고 하면.
전기 나와.
아, 비상발전기 맞다.
응, 그럴 때 돌려서 쓰는 거야.
애들이랑 막 저기다 막 손 넣고 손 넣었다 빼기 막 그런 거 했었는데.
와, 죽을 뻔했네.
아니, 그렇게
죽을 뻔했네.
와, 야, 너 감전될 뻔했어, 해랑아.
죽을 뻔했어. 손 넣고 돌렸으면 죽었어.
발전기예요?
어, 발전기야.
그럼.
여기 뭐냐, 여기 플러그 같은 거 있잖아. 여기 보이지?
어, 그치. 저기 전기 나와.
어.
그게 우리 학교에 있었다고?
<laughs> 여기 플러그에 여기 옛날에 핸드폰 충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돌려가지고 핸드폰 충전하고 그랬어 계속.
아, 그래서 저 돌리는 게 저게 그래서 있구나.
<laughs>
왜 웃어?
아 이게 뭐냐면 이거 옛날에 분필 칠판 지우기 털기용이야 이게. 이거 뚜껑 열어가지고 여기 이제 여기 이 사이즈 딱 맞아. 지우개가. 지우개 딱 열어가지고 문 닫고 여기 그 바다다다다다 거리면 그 분필 털림.
타다타닥 때려. 저거 돌리면은.
아, 그런 용도구나. 안 써봐서 몰랐어요.
오케이. 발전기로 가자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
호카게가 될 거라니깐.
와.
와, 저거
해랑 이거 뭐게?
아닌가? 모른다.
유명한 유튜버 인트로야.
아, 진짜?
오. <laughs> 그치. 이거 모르면 안 되거든.
아.
야, 디유도 모르는 것 같은데 이건?
알아.
아 그치. 이거 모르면 안 되지.
유튜브 인트로 애기 저분 얼굴이 나치 이거 아닌가?
낯이 익다고? <laughs> 이게 이제
친해?
그런 유튜버가 있어요?
옛날에 TV에서 했던 텔레토비가 있어.
네.
텔레토비 이건 들어봤어?
아, 예.
어, 거기 인트로야 이게.
아, 저 텔레토비 안, 아니, 아, 텔레토비를 안 봐서 몰랐.
거기 떠오르는 해가 저렇게 생겼어.
와.
텔레토비 어떻게 안 볼 수가 있지? 나 TV팀 무조건 나왔는데.
보라도비 뚜비 나나 뭐?
아, 거기서 나오는 게 아, 포가 저
<laughs>
이거 아니
사람이에요?
나
텔레토비에 나오는 해라고 저게 해.
충격이다. 저 사람이 뽀예요? <laughs>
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
호카게가 될 거라니깐.
예전 과학 용어 요새 가면 예전에 어?
어허?
어? 지금 등뼈라 그래?
어?
등뼈라 그래?
추가 등뼈 아니야? 어?
감자탕 아닌겨 등뼈는.
응.
<laughs>
감자탕 아닌겨.
자주 쓰는 메신저 이거는 카카오톡 아니야?
야, 페북 아무리 많이 쓴다 해도 카톡 많이 쓰지 않냐?
그건 들었어. 페북 메신저를 더 많이 쓴대.
맞아요, 그렇대요.
진짜로?
진짜로.
에, 안 믿어 난.
아, <laughs> 네가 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지.
<laughs>
<laughs> 아니 요즘은 페이스북 메신저를 더 많이 쓴대 이게.
나 페북 깔려있지가 않은데? 메신저 따로 깔아야 되잖아. 나 안 깔았어.
나 깔련 있어. 근데 이거 은근 써보면 편해.
그래요?
주변에 그 친구들이 안 써서 그렇지. 난 이거는 그냥 모르겠다.
응.
일단 나는 이거 더 충격적인 세대차이 월드컵. 이거 뭔지 알아?
내비게이션? 아닌가?
야 근데 이건 뭐야? 요즘 아파트 다 바닥 이거잖아.
맞아요.
나는 근데 모래에서 더 많이 놀았는데?
저 모래 모종삽으로 막 파서 물 나오면 이제 경비 아저씨가 와갖고 혼냄.
맞아. 맞아. 이게 모래 파면 아래 물 있고 그랬음. 그냥 이게 파면 팔수록 아래 모래가 촉촉함.
야, 근데 저 모래는 넘어져도 안 다쳤는데 저건 다치는 것 같던데 모래타는.
뭐 이게 더 다치는 것 같은데, 다치는 것 같은데?
응.
근데 이거 헤라 이거 몰라? 진짜로?
네, 몰라요.
진짜 몰라?
이게 뭐냐면 해킹 도구였어.
까지 썼는데.
어?
이게 근처 컴퓨터 전파를 잡아가지고 컴퓨터를 여기다 화면에 띄우는 거야.
어. 우리 아빠 해커인가?
그래서 해킹을 하는겨.
하고서는
우리 아빠가 해커인가 그러면? 어?
<laughs> 이게 뭐냐면 PMP라는 거야.
인지 부조화 왔어. 어.
PMP.
PMP 아예 몰라?
잠만요. PMP.
아니 우리가 속이는 줄 아나 봐.
<laughs>
핸드폰이 이제 저렇게 화면이 없으니까 PMP 하나 핸드폰 하나 들고 다녔다고.
우와. 우와.
이거 모르는구나.
와, 신기하다.
뽀롱뽀롱 뽀로롱.
우와.
와, 이거 몰라?
아니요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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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어쩌다 한 번은 볼 수 있어 저건 살면서.
맞아, 맞아.
해랑아 저거 발전기야.
어허!
<laughs> 저거 돌리면 자동차 앞으로 감.
어, 타봤어요. 저 외숙모네 차가 저거여가지고.
아, 진짜?
네, 창문 이렇게 돌돌돌돌돌.
맞아, 이거 많은 분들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거 돌리면 창문이 올라갔다가 이거 또 반대로 창문이 내려가요.
맞아.
<laughs> 맞아, 맞아.
이건 뭐야?
아 이거 나 좀 놀랐어. 이거 진짜 진짜더라 이거.
아.
진짜야?
뭐야?
스마트폰이니까 애들이 이 전화를 몰라 가지고 손을 저렇게 한대 스마트폰 잡듯이.
맞아.
아니 이렇게 안 하고?
아, 요즘은 이제 집 전화가 없으니까
어.
충격적이다.
우린 죽을 때가 됐다 내가 봤을 때.
충격적이다 이거.
그러게.
<laughs> 어.
놀토 몰라?
놀토 알죠? 저 학교 다닐 때 놀토 없어졌어요.
헐.
네.
초반에는 나도 어렸을 때 놀토가 그 원래 토요일 날마다 매주 학교를 갔었어. 그러다가 이제 2주에 한 번으로 바뀌었어, 법이. 그래서 다음 주 학교 가는 토요일 아니면 학교 안 가는 토요일 그렇게 해가지고 난 바뀌었었음.
어.
그러다가 이제 아예 놀토가 사라졌대. 그냥 토요일 쉰대.
주의.
말이냐 그게?
와.
이건 뭐 머리부터
<laughs>
말이 되는 야.
발끝까지 오로나민씨랑 머리부터 발끝까지 <laughs> 하디주
오로라미씨. 아
저거 하나 더 있지 않나?
어허.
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
맞아, 맞아, 맞아,
사랑스러워.
김종국이지.
맞아.
맞네.
맞아. 이거는 뭐 비슷한 그. 뽀롱뽀롱 뽀로롱.
우와.
아, 와, 나 충격적이다. 요즘 그래서 MZ 세대라고 부르더라 사람들, 애들을.
MZ 세대?
MZ.
MG.
그러니까 1996년도 전까지가 M세대, 그 후가 이제 Z세대.
MG? 와.
그래도 그걸 다 합쳐가지고 이제 나랑 봄수는 이제 Z세대고 라장하고 뭐 이제 길냥은 이제 M세대, 해랑이가 살짝 MZ세대.
와.
근데 진짜 신기하다. 저거 다 모르니까 막.
와, 진짜 신기하다. 여기 우리만 해도 지금 세 세대가 있네. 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그래도 몇 개 아는 게 이제 언니 오빠 때문에 다 아는 것 같아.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가지고 들은 게 많아서.
아. 아, 사실은 그럼 써본 거는 없겠구나.
네, 맞아요. 그러니까 듣고 그런 것만 알고.
음.